어렸을 때부터 이 조립식 프라모델 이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
음악을 들으면서 막 거의 새벽까지 잠 못 자고 막 그랬던 기억이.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 나중에 다 편집하면 되니까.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코난입니다.
김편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는 B&W, 스펜더 이런 스피커들 계속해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본의 아니게 이번에도 영국 스피커입니다. 영국의 스피커 브랜드 KEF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오늘의 주인공은 여기 옆에 있는 LS50 Meta라는 최신 버전입니다. KEF에 대해서 일단 좀 설명을 드리면 1960년대에 설립됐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상당히 좀 의미심장한 그런 족적을 걸어왔어요. 초창기 BBC 모니터 개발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KEF가 직접 유닛을 직접 생산해서 다른 회사에 공급하기도 했었었고, 그 이후에 이제 레퍼런스 라인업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같은 영국 브랜드지만 스펜더나 하베스나 이런 브랜드들이 아주 정통적인 그런 설계를 계속 이어왔다면, KEF나 이런 브랜드는 B&W나 린 이런 회사처럼 좀 더 현대적인 사운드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진보해 왔습니다. 김편님, 오늘 KEF에 대해서 이제 LS50 Meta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할 텐데, KEF에 대한 어떤 기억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KEF는 이제 1961년에 이제 레이먼드 쿠크가 이제 설립을 했는데, 이 사람이 BBC 엔지니어 출신이고, 그런 인연으로 해서 그러니까 BBC 모니터 스피커의 유닛을 라이센스 업체에 이제 다 제공을 했고, 그 바로 주인공이고, 국내는 이제 레퍼런스 80년대부터 레퍼런스 뭐 105, 207 이런 모델들을 중심으로 케프당이 활약을 했을 정도로 이 KEF 스피커의 어떤 그 영광, 이 유명세는 정말 대단을 했고, 개인적으로는 2013년 그때 이제 그 고무렵에 이제 그 뮌헨쇼에서 등장을 했던 Blade, 그 지금도 그 형태가 정말 파격적이었지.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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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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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날개 깃털처럼 생겨갖고 가운데 동축 넣고 양 사이드에 두 개의 우퍼씩 한 어떤 파격의,
네. 네. 옆에서 보면 진짜 칼날, 블레이드 이름처럼 칼날 같은 그런 디자인이었죠.
그렇지, 블레이드.
그렇게 해서 이제 아까 코난이 말한 것처럼 계속 동축 유닛을 12세대까지 발전시켜온, 진짜 어떻게 보면 KEF의 역사는 1988년에 처음 나온 UniQ의 역사다.
네. 그렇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KEF가 예전에 이제 뭐 80, 70, 80년대 계속해서 이제 동축 유닛을 직접 개발하면서 다른 메이커랑은 완전히 좀 구분되는 그런 길을 걸어왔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동축의 가장 그 특징이랄까? 아니면 동축의 이게 설계상의 그 장점이라고 하면은 어떤 시간축 일치라고 볼 수 있잖아요. 김편님이 보시기에 이 KEF의 동축 유닛의 어떤 특장점이랄까? 이런 걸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제가 파악하는 이 UniQ 동축 유닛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그러니까 보통 tweeter가 위에 있고 밑에 이제 midwoofer가 있으면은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sweet spot이 요 중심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10도 이거에 이제 그 상당히 좁은 거지, sweet spot이.
네. 네. 네.
근데 이것이 점음원으로 이제 일치가 되면서 이 위아래는 물론 좌우, 그러니까 버티컬 호라이즌 다 이 sweet spot이 상당히 넓어졌다.
네. 네, 네.
즉 무슨 말이냐면 좀 벗어난 위치에서 듣더라도 음상이 정확하게 맺힌다.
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midwoofer의 진동판을 tweeter가 일종의 waveguide로
네.
이용을 함으로써 방사각이 똑같아진다.
네.
즉, 이 사실 이 UniQ라는 말도 이 Q가 방사각을 뜻하는 거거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두 개의 tweeter와 midwoofer가 방사각을 공유한다. 그래서 UniQ. 이 방사각이 동일하게 되면 어떤 장점, 메리트가 있냐면은 특히 sweet spot에서 벗어나도 음조라고 그러지, tonal balance가 무너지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그 크로스오버를 중심으로 해서 tweeter와 midwoofer의 음색이 통일성을 갖게 된다.
네.
이렇게 두 가지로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김편님이 굉장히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해가 빠를 것 같은데요. 그 레퍼런스 시리즈는 뭐 계속, 그러니까 KEF의 그 대표적인 모델은 계속 레퍼런스 시리즈였잖아요.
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이제 동축 유닛도 계속해서 이제 오랜 시간, 수십 년 동안 이제 발전시켜 왔는데, 제가 보는 역사적으로 굉장히 좀 빛나는 지점은 사실 상용으로 많이 판매되고 이런 모델은 아닌데 뮤온이라는 제품이 있었죠. 실제로 판매가는 2억 원대 그 정도로 책정됐었던 것 같은데, 그 Muon을 개발하면서 이 프로젝트가 이제 굉장히 큰 프로젝트가 돼가지고 이후에 이제 Blade까지 이제 개발하는 어떤 그 R&D, 이런 쪽으로 이어지는데, 그러면서 KEF 자체적으로도 이 동축 유닛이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Blade도 개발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LS50이 나오죠. 사실 좀 LS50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처음에 나왔을 때 그러니까 KEF에서 설명하기로는 사실 BBC에서 라이센스 받아서 만들던 시절, 아주 옛날이죠, 70년대. 그 당시에 이제 LS3/5 그거에 대해서부터 이제 얘기가 이어지긴 하는데, 사실 3/5A와는 그냥 같은 bookshelf 스피커다라는 거 외에는 아무런 연관이 없어요, 사실.
그치, LS만 비슷하지 뭐 유닛도 다르고 동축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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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KEF bookshelf의 어떤 족보 중에 하나다. 그런 거 외에는 사실 공통점은 없고 완전히 새로운 스피커였어요.
하나다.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그 Muon에서 Blade로 넘어오고, 그 다음에 그게 플래그십이잖아요. 근데 플래그십에 유닛을 하나 떼다가 bookshelf를 만든 거죠.
그렇지. 그거에서 50주년을 맞았던, 원래는 2011년에 이제 계획을 했던 건데 나오기는 2012년에 50주년 모델로 LS50 타이틀로 딱 나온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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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걸 간단히 설명하면 어떻게 보면은 Blade의 갈비뼈를 하나 <laughs> 뜯어내서 만든 스피커다. 근데 가격대는 굉장히 낮은 거죠. 사실 Blade가 플래그십 제품이기 때문에 플래그십 제품의 어떤 유닛을 떼내서 만들면 이게 사실 좀 상당히 비싼 가격대로 출시하는 게 맞은데, KEF에서는 엔트리급 가격대로 출시를 했단 말이에요.
그 가격만 엔트리급이지 걔네 이제 그 라인업으로 분류를 보면 엔트리 쪽에 안 놓고서 특별 대우를 해주는 느낌.
예. 그렇죠. 그렇죠.
LS50만 따로 독립을 시켜갖고 거의 블레이드급으로 취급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
예, 예. 그렇죠. 그런 면에서 상당히 KEF 입장에서는 자신의 모든 그 핵심 기술 이런 것들을 다 담은 스피커를 굉장히 좀 낮은 가격대 엔트리급에 이제 위치시키면서 엄청난 그 거의 광풍에 가까운 <laughs> 판매고를 일으켰죠, 사실.
나도 그렇고 코난도 그렇고 한 1년씩, 나는 이제 1년 썼고 코난도 꽤 오랫동안 썼던 것 같은데.
예. 네, 예. 저도 한참 썼어요. 이거는 사실 해외 평론이나 리뷰를 보면 이제 바겐 세일이다. 이 가격대에 이 스피커는 바겐 세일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게 딱 들어맞는 스피커였어요.
너 진짜 2014년에 사서 써보니까 오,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
예, 예.
정말 그 책상 위에다 올려놓고 정말 니어 필드로 아주 재밌게 들었던 스피커였던 것 같아요.
네.
이제 그 LS50에 이어서 다른 모델이 이제 나올 때가 됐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LS50 Meta라는 버전이 나왔어요. 그래 메타 이건 뭘까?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제 메타 물질이라는 거를 이제 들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후방에다가 스피커의 후면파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이 어떤 장치를, 물질을 내장하고 나온 거죠. 김표님이 이 그 메타 물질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메타 물질은 한마디로 이 메타라는 뜻이 이제 이 세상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physics는 물리학이잖아.
네.
근데 metaphysics 하면은 형이상학이 되거든.
예, 예.
그러니까 이 세상에 없는, 존재하지 않는.
예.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지금 얘네 기술 이름이 MAT거든.
네.
그러니까 모델 이름에 붙는 거는 메타인데 기술 이름은 MAT라고. Meta Material Absorption, 그러니까 흡수 테크놀로지 이거에 한데, 그러니까 여기서 적용된 거는 tweeter 후면파를 없애는, 그러니까 메타 물질을 이용을 해서 tweeter 후면파를 무려 99% 흡수를 하는 기술이다 해서 이제 MAT를 도입을 했고, 그거를 개발을 했고, 그것이 처음으로 적용된 모델이 바로 이 LS50 Meta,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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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놀로지. 예. 예. 99%. LS50. 네. 네. 저도 이 메타라는 물질이 궁금해서 여기저기 처음에 이제 찾아봤는데 이게 그러니까 홍콩에 있는 ANG라는 회사에서 만든 물질이라고 해요. 근데 그 물질 자체가 이제 뭐 스피커 용도로 개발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스피커에 적용할 수 있게끔 KEF랑 같이 이제 공동 개발을 한 거죠.
공동 개발해서.
예. 그래서 이제 MAT라는 것들을 이제 적용하게 되는데 이 구조를 보면은 이제 저기에 보면 자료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좀 찾아보니까 AES라고 있죠. AES. 뭐 Audio Engineering Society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오디오 통신에 관련된 규격이나 뭐 이런 것들을 제정하기도 하고 거기에 관련된 뭐 토론이나 이런 것도 항상 컨벤션 개최하고, 근데 이걸 AES 학회에 컨벤션에 이제 KEF에서 이걸 처음 발표를 했죠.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보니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튜브가 뭐 15개씩 해가지고 이중 레이어로 뭐 구성돼 있고.
그래서 30개 튜브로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최저 주파수가 620Hz부터 최고 주파수 5kHz까지 흡수를 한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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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저는 이런 흡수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브랜드랑 좀 비교해 보면 이게 얼마나 효율적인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바워스 앤 윌킨스 제품 같은 경우는 후면에 이제 튜브 로딩 방식으로 고역 쪽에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뒤쪽으로 소멸시키는 방식이고, 비비드 오디오, 예, 예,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tapered tube 해갖고서 이렇게.
비비드 오디오도 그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일부 하이엔드 메이커들은 이제 특히 미드레인지 쪽에 항상 이제 가장 인간의 귀에 좀 민감하기 때문에 미드레인지 쪽에 뭐 매직코 같은 경우도 보면 후면에 뭐 카본으로 막 네, 따로 이제 챔버를 구성한다든가, 윌슨 베네시도 그런 식으로 구성하는 경우가 있고, 김편님은 그런 그 후면파 흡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 기본적으로 보통 이제 후면파, 그러니까 인클로저 안에서 이제 어차피 진동판이 움직이면은 앞에서 소리가 들리지만 뒤에서도 똑같은 에너지가 방사가 된단 말이지.
네. 그렇죠.
이게 후면파인데 이것을 처리를, 그러니까 줄여 흡수를 안 해주면은 이게 맞고 다시 어떻게 되겠어.
네.
앞에 진동판을 다시 치니까 왜곡이 된단 말이지.
다시 때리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흡음재로 유리소음도 넣고서 별의별 거 많이 넣잖아.
그렇죠.
그거 해봐도 60%가 맥시멈인데 얘는 그 두께가 11cm거든.
네. 예.
그 메타 material을 쓴 흡음판을 부착함으로써 무려 흡수율이 99%, 사실 믿기지 않는 수치긴 한데, 근데 LS50과 요번에 나온 LS50 Meta 이걸 비교해 보면 그냥 딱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SNB가 상당히 높아지고, 이건 뭐 이제 우리가 좀 이따 음악 들으면서 한번 체크해 볼 텐데 큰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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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면은 이 KEF가 그 스피커 설계에 대해서 시사하는, 이번 LS50이 스피커 설계에 대해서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좀 큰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인클로저나 크로스오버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떤 필요악 같은 존재잖아요. 특히 인클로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인클로저가 소리, 그러니까 유닛에서 나오는 소리에 어떤 영향을 주면 안 좋다는 것이 맞는데, 이거를 인클로저가 없으면, 없이 그냥 스피커를 틀어놓으면은 전방과 후방의 그 플러스 마이너스가 합치되면서 이제 소리가 굉장히 작아지죠, 데시벨이.
그렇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인클로저를 만드는 건데, 근데 또 인클로저에 이 유닛을 가둬버리면 뒤쪽으로 후면파가 나오면서 그것이 이제 전면 에너지에게도 영향을 주고, 그런 것이 이제 소리의 왜곡을 가져오고, 그래서 다양한 스피커 메이커들이 뭐 다양한 설계를 하는데, 이번에 이 후면파를 없애는 이 MAT는 확실히 메타 물질을 가지고 만든 이 MAT는 엄청난 좀 이슈가 되고 있어요. 근데 MAT만 이렇게 보면은 LS50 Meta가 그 부분만 바뀐 것 같은데, 기존 LS50과 비교해 보면 여러 부분에서 바뀌었더라고요. 그거 이외에도.
그렇지.
예. 김편님이 아직 보시기에 이 바뀐 부분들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LS 2012년에 나왔던 LS50은 9세대 유닛 Q를 쓴 거고, 지금 2020년에 나온 이 LS50 Meta는 최신 12세대, 그러니까 그 벌써 3세대가 지난 그 어떤 그 기술 축적이 이미 이제 이 안에 농축이 돼 있는 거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 tweeter gap damper, 이 댐퍼라고 그러면 이제 완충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 전에는 거기가 그냥 빈 공간이었는데 그 안에다가 그 완충제를 집어넣어서 그러니까 고역과 이 midwoofer 중저역의 어떤 그 차이, 그 어떤 이질감을 줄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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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얘네 그 white paper를 보면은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이 gap damper를 투입을 했다.
네.
11세대가 되면서.
네.
그리고 지금 앞에 있는 이 그 유명한 tangerine waveguide도 그 디자인을 바꿔서 좀 더 고역의 확산성을 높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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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또 후면을 보니까 이 후면 이 왼쪽에 있는 그 포트 디자인도 일단 겉보기에 전에 LS50과는 완전 달라졌고, 이렇게 곳곳에서 정말 여러 가지 변화가, 그러니까 지금 아까 코난이 말한 것처럼 MAT 기술만 들어간 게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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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바뀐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세부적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그 white paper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은 거의 잘 안 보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리뷰를 하다 보면은 그냥 그 제조사에서 주는 스펙 가지고 이제 그냥 그거 가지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 white paper의 이제 기술적인 그런 이슈들, 그런 것들을 다 이제 번역해서 보는데, 그런 부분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다운로드 받아서 이렇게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그 KEF LS50 Meta에 대한 부분, 그 기술적인 부분들은 요 정도에서 좀 마치고 실제 이제 들어보면서 매칭이나 음질에 대해서 좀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that. Hush it, baby, don't say a word. Papa's gonna buy you a mockingbird. And if that mockingbird won't sing, Papa gonna buy you a diamond ring. And if that diamond ring is brass, Papa gonna buy you a looking glass. And if that looking glass will break, Papa gonna buy you a chocolate cake. Listen.
When the chocolate cake you eat, Papa's gonna buy you a puppy sweet. And if that puppy won't bark, Papa's gonna buy you a horse and cart. And if that horse and cart break down, Papa's gonna buy you a big toy clown. Hush, little baby, don't you cry. Mama's gonna sing you a lullaby.
네, 저희가 이제 며칠 동안 이 제품 좀 들어봤는데, 몇 가지 그냥 음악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좀 간략하게 핵심 요약을 해보죠. 김편님은 가장 좀 인상 깊게 들었던 곡 어떤 곡 있나요?
나는 요즘 좀 이렇게 오디오 테스트 할 때 이제 많이 듣는 그 키스 자렛의 Koln Concert, 그 중에서도 네 번째 트랙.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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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니까 원래는 두 번째 트랙을 많이 들었었는데 최근에 이 턴테이블을 설치하면서 그 전문 installer 그분이 4번 트랙을 너무 추천을 해주셔갖고 오늘 사실 한 여러 번 들었거든, 4번 트랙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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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네. 네.
정말 이
네.
울림이 깊은 그런 소리였던 것 같고, 이 LS50 Meta로 그 음악을 들으니까 이 피아노 그 오른손 건반, 즉 고음의 어떤 잔향이 진짜 숨이 막힐 만큼 아주 오래 가더라고.
네. 네. 네.
그 점이 가장 LS50 이전 버전과 가장 달라진 점인데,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역시 그 MAT 기술인 것 같아. 그 중고음을 담당하는 트위터 후면에 그 음을 왜곡시킨 후면파를 없애줌으로써 원래 트위터에서 나오는 그 깨끗하고 순결한 음이 쭉 뻗는다는, 그러니까 상당히 논리적으로 충분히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아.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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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렇게 들어보면은 피아노 이렇게 잔향, 그 배음 자체, 배음 정보는 충분히 풍부해요. 풍부한데 이제 뒷맛이 아주 개운하다고 그러죠. 근데 뒷맛이 아주 깔끔하게 빠지고 전체적으로 LS50 그 전작도 상당히 완성도가 좋았지만 메타로 오면서 더 깔끔하고 더 선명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또 배경이 굉장히 좀 깨끗해졌다. 그런 그 이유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지.
예.
그리고 midwoofer와의 어떤 그 그러니까 음조 밸런스, tonal 밸런스도 전작보다 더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바로 그 9세대에서 12세대 유니큐의 어떤 발전의 어떤 한 모습, 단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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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저는 좀 인상 깊게 들은 곡은 예전에 뭐 이제 텍스트 리뷰를 할 때도 LS50 Wireless 2 그 텍스트 리뷰할 때도 들었던 음악인데, 그 요요마랑 요요마 첼리스트죠.
음,
그 바비 맥퍼린은 이제 보컬인데, 이 곡을 좀 들어보면은 좀 바비 맥퍼린의 보컬에 대해 좀 집중해서 들어보거든요.
음,
왜냐하면 사실 이 스피커라는 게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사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실 이렇게 이 그 유닛을 생각해 보면 사람으로 치면은 입이거든요. 입.
그렇지.
근데 대역별로 입을 여러 개로 나누면 좋은 것도 있지만 사실 안 좋은 면도 상당히 많아요.
음,
사실 가장 좋은 거는 full range 스피커처럼 그냥 유닛이 하나인 거, 발음원이 하나인 게 좋은데, 그렇게 만들면 이게 사람 입 같지가 않아서 스피커는 이제 대역폭이 되게 한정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역부터 중역, 고역까지 이제 그 유닛을 이렇게 나눠서 설계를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렇게 나눠서 이제 크로스오버를 걸어서 각 대역을 이제 각 유닛마다 할당하게 되면은 또 안 좋아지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각 주파수 대역마다 그 사람한테 들리는, 사람 귀에 들어오는 그 시간차가, 시간이 다르잖아요.
음,
그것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뭐냐면은 위상 오차죠. 위상 오차. 그리고 위상 오차가 생기면 각 그 악기들의 위치나 이런 것들이 선명하지 못하고 그런 면들이 생기는데, 이 LS50 Meta 같은 경우는 뭐 기존 그 LS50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하나의 유닛에서 모든 대역이 나오기 때문에 그 위상 오차가 거의 없고 상당히 좀 명확하게 들립니다.
음,
예를 들어서 그 유닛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으면 사실 가까이에서 들었을 경우에 위화감이 커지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사실 뭐 3way 이런 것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상당히 좀 어느 정도 거리, 그러니까 청취 거리가 필요한 건데, LS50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경우가 매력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근거리에서 들어도 그런 악기들의 위치나 이런 것들이 별로 왜곡이 없다.
음,
그래서 바비 맥퍼린의 보컬이 사실 뭐 베이스 파트부터 소프라노까지 굉장히 음역대가 넓은데, 요걸 들어도 위화감 없이 근거리에서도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 LS50 Meta의 그 스펙을 보면 이 마이너스 6dB 기준 주파수 응답 특성이 47Hz에서 45kHz거든.
네. 네.
그러니까 분명히 저역의 한계는 있는 스피커거든.
네.
그러니까 아무리 그 MAT 후면파, 트위터 후면파 흡수 기술이 첨단 기술이 적용이 됐고 또 최신 12세대 UniQ 그 축적된 기술이 농축이 됐지만은 분명히 저역의 한계는 있는 작은 bookshelf 스피커인 거는 맞다.
네. 네. 네.
하지만 이 가격대만 감안을 해서 뭐 대충 비슷한 앰프에 물리시면은 얘의 어떤 숨겨진 그 능력치는 절대로 못 느끼신다.
아, 예.
그러니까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어요. 끝으로. 그러니까 저역의 한계는 물론 있다.
네.
하지만 보다 더 양질의 앰프, 그리고 이게 지금 8옴에 85dB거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앰프를 좀 더 세고 강력한 driving이 있는 양질의 앰프를 물리시면 이 LS50 Meta의 숨은 그 어떤 퍼포먼스를 충분히 만끽하실 수 있다.
네. 네. 네.
요 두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도 비슷한 의견이고요. 실제도 블루사운드, 파워노드랑도 매칭을 해봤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벨칸토 C6i, 오늘 그 제품으로 또 들어보기도 했고, 그리고 김편님이 이제 사용 중인 일렉트로 콤파니의 파워앰프, 이걸로도 250W 대출력 AB 클래스 앰프죠. 그런 하이엔드 시스템에도 물려봤고, 그런데 어느 정도 올인원 제품들 물려봤던 이런 것들도 들어도 좋아요. 좋기는 한데 얘의 가능성은 또 상당히 또 무궁무진하다. 그러니까 좋은, 정말 이 LS50 Meta 같은 경우는 좋은 앰프나 좋은 소스기를 물려주면 물려줄수록 그에 대해서 또 화답해주는 그런 스피커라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모니터적인 스피커면서 취미성도 강한, 그런 스피커라고 저희는 느꼈습니다.
강하고. 그러니까 요번에 이번 유튜브 촬영을 위해서 며칠 이 LS50 Meta를 여러 앰프에 물려서 들어보니까 확실히 KEF가 작정하고 제대로 만든 스피커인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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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시간에 LS50 Meta에 대해서 좀 핵심되는 내용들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사실 입문할 때 그 가격대에서 100만 원대, 200만 원대 이 정도에서 상당히 살 수 있는 스피커가 상당히 고민되는 스피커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자기 개성이 좀 이렇게 강한 것들도 많고, 그래서 상당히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입문할 때는 가장 좀 이렇게 착색이 좀 없고 가장 정확한 소리를 먼저 들어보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LS50 Meta는 정말 자기 몸값에 몇 배 되는 그런 좋은 음질 특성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요.
이번 시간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